지난주 대선 개표 방송이 한창이던 새벽에 서울의 한 금거래소에서 금붙이 사 킬로그램, 시가로 삼억 원어치가 사라졌습니다. 범인은 이십 대 남성이었는데 백화점에서 여자친구의 명품 가방을 사가지고 나오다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대선 개표 방송이 한창이던 지난 십 일 새벽 한 시 반쯤 좁은 골목에서 한 남성이 가방을 열자 안에서 무언가 빛을 받아 반짝거립니다. 조금 전 서울 종로의 한 금거래소에서 들고 나온 금붙이들입니다. 훔친 금은 금괴를 만들려고 모아둔 금반지와 귀고리, 황금 열쇠를 포함해 모두 사 킬로그램이나 됩니다. 선거날이라 경비가 허술한 틈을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. 이틀 뒤 서울 강남의 한 백화점 주차장, 커다란 쇼핑백을 든 한 남성이 여자친구와 함께 나타나자 경찰이 막아세웁니다. 남성은 훔친 금 일부를 팔아 수백만 원짜리 명품 가방과 지갑, 향수 등을 구입했습니다. 체포 당시 입고 있던 명품 옷, 타고 온 중고 외제차도 최근에 사들인 것이었습니다.